사, 오 년 정도 계속 좋은 피부를 유지하다가 이번에 수술 때문에 관리를 잘못해서 얼굴에 피부염이 생겼거든요. 근데 이거 칠 일 만에 싹 잡은 방법 바로 알려드릴게요. 특히 제가 여자친구 졸업식 코앞이라 무조건 빨리 회복해야 했었거든요. 면접이나 소개팅같이 중요한 자리 앞두고 피부가 뒤집히면 진짜 멘붕 오고 스트레스 받잖아요. 제가 사, 오 년 전부터 여드름 안 나는 체질로 바뀌고 난 뒤로는 피부 뒤집어진 적이 없었어요. 그래서 이번에 피부염이 생기면서 예전에 피부 안 좋았을 때 받았던 그 스트레스를 오랜만에 다시 느꼈었죠. 그런데 예전과 달라진 점이 하나 있어요. 예전에는 피부가 뒤집혀도 어떻게 해야 할지 전혀 몰랐습니다. 하지만 이번에는 길어도 한 달 안에 다시 깨끗하게 회복할 수 있다는 자신감이 있었습니다. 왜냐하면 이제는 제 피부가 회복되는 원리를 명확히 알고 있었기 때문이죠. 이번에 피부 뒤집어지고 나서 그동안 어떤 콘텐츠들이 올라왔는지 유튜브 좀 찾아봤어요. 근데 가장 중요한 내용은 안 알려주고 대부분 어떤 화장품을 쓰라는 얘기에 집중이 되어 있더라고요. 유료 광고도 너무 많았고요. 그래서 보통은 피부가 뒤집혀지면 유튜브에서 추천템을 사거나 피부과에 가서 시술을 받거나 하죠. 저도 예전에는 여러분과 똑같았어요. 하지만 문제는 이상하게 그렇게 해서는 해결이 잘 안 된다는 겁니다. 왜냐하면 가장 먼저 해야 할 일은 화장품이나 시술이 아니라 내 피부가 왜 뒤집혀졌는지 원인을 찾는 것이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저는 오늘 피부가 왜 뒤집어졌는지 그 원인을 파악하는 방법부터 근본적으로 피부가 뒤집히지 않는 체질이 되는 방법에 대해서 이야기할 겁니다. 제 경험상 피부 뒤집힘에는 크게 두 가지 케이스로 나눌 수 있습니다. 첫 번째, 특정 사건으로 인해 피부가 뒤집힌 경우. 두 번째, 잘못된 피부 관리가 쌓인 경우. 이름은 이해하기 쉽게 첫 번째를 사건형, 두 번째를 누적형이라고 부를게요. 특히 이 누적형이 생각보다 많거든요. 근데 사건형처럼 대처를 해서 오히려 피부가 더 나빠지는 경우가 많으니까 꼭 끝까지 보세요. 이걸 구분하지 않고 무조건 화장품만 바꾸거나 시술만 받으면 결국 다시 뒤집힐 수밖에 없습니다. 왜냐하면 이 두 가지에 따라서 대처법이 완전히 다르기 때문이에요. 저는 두 가지 케이스를 모두 겪어보니까 이 두 가지를 구분부터 하는 게 진짜 중요하다고 확신합니다. 먼저 사건형부터 볼게요. 제가 이번에 겪은 게 바로 사건형이에요. 수술 때문에 일주일을 못 씻게 되니까 피부염이 생긴 거죠. 즉 사건형은 어떤 특정한 사건, 뭐 예를 들면 화장품을 잘못 바르거나 레이저를 잘못 맞았거나 해서 생기는 피부 문제입니다. 사람마다 원인은 다를 수 있어요. 누구는 레티놀 같은 자극적인 화장품 때문에, 누구는 피부과 레이저 시술 후에 피부 장벽 손상 때문에, 누구는 음식이나 알레르기 반응 때문에. 이런 경우 대부분은 여드름이 여러 개 올라오는 형태라기보다는 붉어짐, 따가움, 각질 벗겨짐, 접촉성 피부염, 세균성 피부염 같은 게 나타납니다. 내가 만약 이 첫 번째 사건형 케이스다? 그럼 딱 삼 단계만 거치면 해결이 됩니다. 일 단계 원인 차단, 이 단계 피부과 방문, 삼 단계 올바른 홈케어. 세 가지 상황을 들어보면서 설명을 해드릴게요. 첫 번째 예시는 이번에 제 케이스인 피부염입니다. 일 단계 원인 차단하기. 이번 제 케이스를 먼저 예시로 들어보면 못 씻어서 피부염이 생긴 거란 말이죠. 못 씻어서 그런 거면 세균에 감염됐거나 땀, 피지 등 노폐물 때문에 피부염이 생겼거나 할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먼저 잘 씻어주면 됩니다.
그럼 원인이 해결된 거죠. 이 단계는 피부과 가서 진단을 받는 거예요. 저는 피부염으로 진단을 받았고 처음에는 스테로이드 연고를 받았어요. 근데 저 같은 경우는 스테로이드 연고가 큰 효과가 없는 것 같아서 다시 약 처방을 받았습니다. 약 처방은 항생제랑 스테로이드를 받았는데 저 같은 경우 스테로이드는 먹으면 뭔가 더 붉어지는 느낌이어서 항생제만 먹었어요. 실제로 여러 연구 논문을 보면 스테로이드 오남용 시 붉어짐, 가려움, 스테로이드성 여드름이 생긴다고 보고하고 있습니다. 스테로이드는 일반 여드름처럼 피지 때문에 모공이 막히고 좁쌀 여드름이 생기고 감염되어서 여드름이 생기는 게 아닙니다. 모낭 상피의 국소 괴사, 파열, 국소 농양으로 이어지죠. 그래서 전조 증상도 없이 바로 여드름이 생깁니다. 따라서 스테로이드 같은 경우 장기간 사용하면 부작용으로 피부가 얇아지고 오히려 홍조가 더 심해지고 더 자극이 될 수 있기 때문에 꼭 의사쌤의 말을 듣고 짧은 기간에만 사용을 해야 합니다. 삼 단계 올바른 홈 케어. 이번 제 케이스는 못 씻어서 피부염 생긴 거기 때문에 피부 장벽이 엄청 무너지거나 한 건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오히려 잘 씻어서 피지를 관리하는 게 중요했어요. 피지 관리랑 수분에만 초점을 맞춰서 관리를 했습니다. 그랬더니 바로 해결이 됐어요. 너무 쉽죠? 물론 만약 지금 저와 같은 케이스가 아니라면 다르게 대처를 해야 합니다. 몇 가지 예를 더 들어볼게요. 피부과에서 프락셀 같은 레이저 잘못 맞아서 피부 장벽이 무너진 상황. 일 단계 원인 차단. 일단 먼저 레이저를 더 이상 안 맞아야겠죠? 그리고 피부 장벽 무너질 수 있는 건 다 안 하는 게 좋습니다. 메이크업, 과도한 세안, 미백, 주름 등 기능성 화장품 바르기. 여기에는 대표적으로 레티놀, 나이아신아마이드, 비타민씨 성분 들어간 화장품이 있을 거예요. 그리고 각질 제거 이런 거 다 안 해야 합니다. 이 단계 피부 장벽 자체가 무너진 경우 염증 같은 거 없이 붉게만 변하고 따가운 경우가 있을 거예요. 사실 이 케이스는 피부과에 가서 뭔가 더 할 수 있는 게 없긴 할 겁니다. 왜냐하면 붉어짐 같은 경우 시너지나 브이빔 같은 레이저를 맞아야 되는데 피부 장벽이 무너진 상태에서 레이저를 더 맞으면 오히려 피부가 더 안 좋아지겠죠. 보통은 피부과에 가면 스테로이드, 항생제, 이소티논 이런 약들을 처방해 준단 말이죠. 근데 항생제는 염증성 여드름에 좋고 이소티논은 좁쌀에 좋단 말이에요. 그래서 붉어짐이 생겼다면 피부과에서 크게 해줄 수 있는 게 없을 겁니다. 피부 장벽 회복을 도와주는 순한 연고 정도를 받을 수 있을 거예요. 근데 피부 장벽이 무너지면서 면역력이 약해지니까 염증이 생기는 경우가 있을 수 있거든요. 이 경우 피부과에 가서 진단받고 항생제나 스테로이드 받아서 먹으면 도움이 될 겁니다. 그럼 삼 단계는 올바른 홈 케어인데 피부 장벽이 무너졌다면 일단 자극적인 성분은 다 빼고 수분감 채워주는 거랑 피부 장벽에 도움되는 크림 정도만 발라주는 게 좋습니다. 그럼 해결이 될 거예요. 근데 피부과에서 레이저 잘못 맞은 케이스는 시간이 조금 더 오래 걸릴 수 있어요. 왜냐하면 피부 장벽이 스스로 회복하는 시간이 필요하거든요. 피부 turnover 주기 삼십 일을 생각해도 최소 한 달은 걸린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레이저 같은 경우 꼭 잘 알아보시고 맞으셔야 해요. 그럼 다음 예시로 좁쌀을 볼게요. 대부분 갑자기 좁쌀이 우두두 생긴 경우는 화장품 잘못 쓴 경우가 대부분일 겁니다. 만약에 화장품 문제가 아니라면 뒤에서 설명드릴 누적형일 경우가 크니까 꼭 끝까지 보세요. 일 단계 원인 차단이죠. 나랑 안 맞는 화장품을 안 바르는 겁니다. 즉시 끊으세요. 이 단계 피부과 가서 진단받고 약 처방이라던가 연고를 받으세요. 삼 단계 나랑 안 맞는 화장품을 발라서 좁쌀이 났다면 피부 장벽이 엄청 무너진 케이스는 아닙니다.
좁쌀 같은 경우 피지 문제나 유분이 너무 많아서 생기기 때문에 일단 세안을 잘 해주는 게 좋고, 그리고 나서 수분으로 채워주면 해결이 됩니다. 이렇게 앞서 말씀드린 방법대로 각자의 상황에 맞춰서 해결을 해야 하는 거예요. 제가 제일 강조하고 싶은 게 있는데요. 사건형처럼 뭔가 특정한 이슈로 인해서 피부가 뒤집어졌다면 원인이 되는 행동을 당장 그만두고 무조건 가장 먼저 피부과로 가야 합니다. 일주일 내로 무조건 가세요. 어디 유튜버 말 듣고 홈케어로 해결하려고 하지 마세요. 제 경험상 골든타임이 일주일입니다. 한 달 넘어가서 두 달 이렇게 되기 시작하면 피부 장벽도 많이 망가지게 되고 만성으로 넘어갈 확률이 커요. 그럼 일주일이면 해결할 거 일 년, 이 년 이렇게 넘어가서 만성이 되는 겁니다. 화장품은 미국 표준 여드름 치료 가이드에서도 보조적으로만 사용하라고 나와 있어요. 화장품은 근본적으로 피부 문제를 해결해 줄 수는 없습니다. 그러면 피부과가 왜 있겠어요? 제발 꼭 이걸 깨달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니 꼭 원인 차단 먼저 하고 피부과 간 다음에 보조적으로 적절한 방법으로 홈케어를 해주세요. 그 다음 중요한 게 누적형이에요. 아마 대부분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신 여드름 피부, 좁쌀 여드름 피부, 예민한 피부이신 분들은 누적형일 확률이 매우 큽니다. 이제부터가 진짜 핵심이니까 꼭 끝까지 보셔야 합니다. 그리고 오늘 영상에서 다 못 담은 구체적인 피부 좋아지는 모든 방법은 제가 고정 댓글에 링크를 달아두었으니까 영상 끝나고 꼭 확인해 보세요. 대부분 사건형 같은 경우는 길면 한 달, 짧으면 일주일 내로 피부가 돌아오기 때문에 크게 스트레스 받는 경우는 잘 없을 거예요. 그리고 초반에만 잘 관리를 해도 만성으로 가는 경우는 드뭅니다. 그리고 대부분은 거의 원래 피부로 돌아와요. 그러나 누적형은 다르죠. 누적형의 경우를 예시를 들어보면 일 년 내내 막 새벽에 잠자고 술도 맨날 먹고 해서 몸이 망가진 케이스입니다. 또는 이중세안을 이 년, 삼 년 이렇게 해서 피부 장벽이 완전히 망가진 케이스예요. 이런 습관들은 하루 이틀 한다고 바로 문제가 생기지 않습니다. 겉으로는 멀쩡하다가 어느 순간 여드름이 갑자기 늘고 피부염까지 터지는 식으로 나타나죠. 마치 몸속에서 서서히 암이 진행되다가 뒤늦게 발견되는 것과 비슷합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갑자기 피부가 나빠졌다고 착각하면서 사건형처럼 대처를 하죠. 어, 나는 피부가 괜찮았는데 갑자기 어느 순간 피부가 나빠졌네? 라고 생각을 하면서 착각을 하게 돼요. 그래서 이렇게 생각을 하게 되니까 그 다음 단계로 잘못된 행동을 하게 됩니다. 아, 이제 화장품이 안 맞는 것 같으니 화장품을 바꿔야겠다. 피부과 가서 레이저를 받아야겠다. 이렇게 잘못된 행동을 하게 됩니다. 그러나 이런 것들을 시도해도 피부는 나아지지 않죠. 왜냐하면 근본적으로 피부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누적되면서 쌓인 피부를 안 좋게 만든 행동 자체를 고쳐야 하기 때문이에요. 근데 본인이 왜 피부가 나빠졌는지 원인조차 모르니까 계속해서 레이저 시술만 받고 화장품만 바꾸고 하다가 자극만 더 심해지고 정작 피부에 안 좋은 행동은 계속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결국은 피부염은 더 심해지는 악순환이 시작됩니다. 진짜 많은 분들이 이거 겪어보셨을 거예요. 그럼 이렇게 반박하시는 분들도 계시거든요. 뭐 제 친구는 십 년째 술 마셔도 괜찮고, 제 친구는 이중세안 계속해도 괜찮고, 피부에 안 좋은 행동은 다 해도 괜찮던데요.
맞아요. 그 친구는 애초에 유전적으로 타고났거나 체질적으로 타고난 경우엔 괜찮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중요한 건 내 피부에 문제가 생겼다는 거예요. 다른 사람 기준으로 비교할 게 아니라 내 피부가 보내는 신호를 받아들이는 게 중요합니다. 누적형의 경우는 아무리 화장품을 바꾸던 피부과를 가던 효과가 없을 거예요. 예전에는 저도 피부에 안 좋은 건 전부 다 했었어요. 맨날 학원 끝나면 친구랑 맥도날드 가서 야식 먹고, 매일매일 라면만 먹고, 이중세안도 매일 하고, 술도 매일 먹고, 그냥 자고, 전형적인 누적형의 모습입니다. 누적형이신 분들은 지금부터 제가 말씀드리는 피부 좋아지는 사 단계 방법을 실천하셔야 합니다. 제가 피부가 좋아질 수 있었던 방법이고 이미 많은 분들도 효과 본 방법이에요. 다른 유튜버, 피부과처럼 여드름 증상만 잠재우는 게 아닙니다. 근본적으로 여드름 자체가 나지 않는 체질이 되는 게 목표죠. 저는 이제 말씀드릴 사 단계를 거쳤기 때문에 다른 사람들이랑 다르게 피부가 한번 좋아지고 나서 다시 뒤집어지는 게 아니라 사, 오 년 동안 좋은 피부를 유지했고 이번에 갑자기 피부염이 걸려도 한 달 안에 다시 피부 좋아지게 만들 자신이 있었습니다. 자, 그럼 일 단계로 피부에 대한 정보를 거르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피부 업계는 광고도 너무 많고 생각보다 화장품 제조의 진입장벽이 낮아서 검증되지 않은 화장품도 많이 있거든요. 그래서 나한테 맞지도 않는 화장품을 쓰거나 또는 잘못된 피부 관리를 하기도 하죠. 예시로 이중세안을 매일 하는 거예요. 이중세안은 솔직히 말하면 메이크업 하시는 분들 말고는 매일매일 할 필요가 없거든요. 오히려 피부 장벽만 깎여 나가죠. 그리고 삼, 사 년 뒤에 피부가 예민해져서 붉어지거나 여드름이 나게 되는 케이스가 굉장히 많습니다. 또는 인스타에서 광고하는 검증도 안 된 화장품을 사용하는 겁니다. 에스테틱에 입점됐다고 해서 다 좋은 화장품이라고 생각하는 경우가 많은데 그런 화장품 회사들 실제로 보면 화장품 연구원조차도 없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냥 마케팅만 할 뿐인 거죠. 그리고 에스테틱 인플루언서들은 그런 비싼 화장품 한 개 팔면 뒷돈으로 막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씩 챙겨요. 근데 정작 그런 화장품들 이야기할 때 광고라는 표시는 안 하고요. 상식적으로 그 화장품들을 사용해서 피부가 진짜 좋아지고 여드름이 마법같이 사라지고 피부암이 사라지고 그러면 이미 전 세계적으로 유명해졌을 겁니다. 근데 현실은 그렇지 않죠. 그냥 작은 에스테틱 업체에서만 파는 거죠. 그럼 그냥 생각해 봤을 때 저는 효과가 그렇게 크지 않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반면에 대기업들은 애초에 채용할 때부터 석사, 박사, 화장품 연구원들을 뽑아서 화장품 연구만 하는데 대기업이랑 비교했을 때 어디가 더 안정적인 화장품을 만들까요? 저는 당연히 대기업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그냥 대기업 제품 사면 됩니다. 효과도 훨씬 좋아요. 그리고 오히려 가격도 더 착하고요. 이상한 에스테틱 화장품, 검증도 안 된 인스타 화장품, 제발 이런 데다가 돈 좀 쓰지 마세요. 이런 것들이 피부 업계에는 유독 너무 많아서 첫 번째로 이런 잘못된 정보나 피부 관리법 등을 걸러야 합니다. 제가 이거에 너무 많이 당했다 보니까 이 일 단계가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이 단계, 나에게 맞는 관리법을 찾는 단계입니다. 피부는 사람마다 너무 달라요. 어떤 피부는 눈에 보이는 아무 화장품이나 써도 괜찮은 반면에 어떤 피부는 특정 성분에 예민하게 반응해서 트러블이 생기기도 합니다. 어떤 사람은 피부가 안 좋아진다고 하는 행동을 매일매일 해도 괜찮은 반면에 어떤 사람은 라면만 먹어도 여드름이 나기도 해요. 그리고 심하면 집을 이사했는데 갑자기 알레르기 반응을 일으키는 경우도 있고요. 이처럼 피부에 관해서는 개개인마다 너무 다르기 때문에 다른 방식으로 접근을 해야 하고 너무 케이스가 다양합니다.
이런 이유 때문에 제 다른 영상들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 화장품만 쓰면 피부가 좋아진다고 하는 경우는 없습니다. 스스로 맞는 방법을 찾을 수 있게 여러 가지 방법들을 제시하는 경우가 많죠. 제가 제일 경계하는 사람이 인스타나 유튜브에서 이 화장품만 쓰면 피부가 무조건 좋아진다고 하는 경우입니다. 왜냐하면 나한테는 잘 맞아도 다른 사람한테는 안 맞을 수 있거든요. 그래서 단정적으로 화장품 홍보만 하는 경우 신뢰가 잘 가지 않더라고요. 꼭 미리 테스트를 해본다던가 본인에게 안 맞으면 사용하면 안 된다고 같이 말해주는 분들만 믿습니다. 근데 이 사실을 그 분들도 알고는 있을 거예요. 화장품 많이 써본 사람들 같은 경우 분명 나랑 안 맞는 화장품이 있었을 거기 때문이에요. 근데 돈만 벌라고 이런 사실들을 숨기는 거죠. 저는 이게 진짜 너무 싫더라고요. 같은 이유로 피부과 시술도 마찬가지예요. 어떤 사람에게는 효과가 없을 수 있거든요. 그래서 저는 저에게 컨설팅 오시는 분들에게는 약 오십 가지 질문이 담긴 설문지를 가장 먼저 드립니다. 왜냐하면 제 생각에 이 정도는 해야 그 사람의 전체, 전반을 알 수 있고 개인적인 맞춤형 솔루션을 줄 수 있기 때문이에요. 저는 오십 가지 질문도 모자라서 카톡으로 추가로 또 여쭤봅니다. 이 정도는 해야 진짜로 여드름이 나지 않는 체질로 만들어줄 수 있다고 저는 스스로 생각을 해요. 만약에 쓰기만 하면 여드름이 전부 사라지는 마법 같은 화장품, 음식, 약 같은 게 있다면 저에게 먼저 소개를 해주세요. 저도 편하게 그것만 사용하고 싶으니까요. 삼 단계, 본인에게 맞는 방법을 실천해 보시고 스스로 피드백하는 시간입니다. 이 삼 단계는 이 단계랑 어느 정도 연관이 되어 있습니다. 이 단계에서 본인 피부 타입도 알게 되고 관리 방법도 알게 되었으면 이제 스스로 해보고 피드백하는 시간이 필요해요. 왜냐하면 실제로 관리를 해보면서 어떤 성분에 내 피부가 예민하게 반응하는지, 어떤 건 효과가 있는지 구분해 나가는 게 필요하기 때문입니다. 아, 나는 어떤 음식을 먹으면 트러블이 생기는구나, 어떤 알레르기가 있구나, 예민하게 내 몸을 관찰하는 시기가 꼭 필요해요. 그리고 그것들 모두를 스스로가 직접 정리를 하는 겁니다. 이 과정을 거치면서 내 몸에 안 맞는 것들, 안 좋은 것들은 점점 안 하게 되고 내 피부에 도움이 되는 것들만 하게 됩니다. 제가 이번에 피부염이 생겨도 한 달 안에 무조건 다시 정상으로 되돌릴 수 있겠다 생각이 들었던 것도 이 삼 단계 과정이 있었기 때문이에요. 이미 저는 어떤 걸 해야 제 피부가 좋아지는지 알고 있었거든요. 그리고 마지막 사 단계, 삼 단계까지 했다면 이미 피부가 좋아질 수밖에 없는 체질이 되셨을 겁니다. 그럼 계속 유지를 하면 되는 거예요. 여기까지 오면 이미 피부가 좋아질 수밖에 없는 체질이 됩니다. 이제 중요한 건 꾸준한 유지입니다. 환경 변화가 와도 쉽게 무너지지 않게 관리를 하는 단계죠. 저는 이 사 단계를 통해서 지난 사, 오 년 동안 피부가 안정적으로 유지가 됐습니다. 그리고 제가 직접 정리한 피부 좋아지는 노하우는 고정 댓글에 다 모아놨어요. 여드름 안 나는 체질이 되고 싶다면 고정 댓글 링크 클릭하시고 내용 한번 확인해 보세요. 그럼 오늘 내용 정리하겠습니다. 피부가 뒤집히면 먼저 원인부터 나눠보세요. 만약에 내가 사건형이라면 오늘 말씀드린 대로 원인 차단 한 다음에 피부과 진단 받고 적절한 홈케어만 해도 빠르게 진정이 될 겁니다. 반대로 내가 누적형이다. 그러면 그동안의 피부 나빠진 행동 자체를 바꾸지 않는 한 계속 반복될 겁니다. 오늘 말씀드린 내용을 본인 상황에 맞게 바로 적용해 보세요. 앞으로 어디서도 들어볼 수 없었던 직접 경험한 피부 지식 알고 싶으시다면 구독 눌러 놓으세요. 그리고 댓글에 본인 케이스랑 최근 루틴들 남겨주세요. 다음 영상에서 케이스별 피드백 드릴 수 있으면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약물, 시술은 반드시 전문의의 지시에 따라 진행하시고요. 그럼 오늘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